그 코페르니쿠스적 전환이란 말이 있죠. 그러니까 옛날에는 사람들이 지구를 중심으로 하늘과 태양과 그런 것들이 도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반대로 지구가 태양을 중심으로 돌고 있더라. 자, 그만큼 사람들의 생각 대전환을 가져올 수 있는 사건을 코페르니쿠스적 전환이라고 하는데요. 근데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도 그런 전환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중 하나가 뭐냐면 이동의 시대에서 접속의 시대로 바뀌어가고 있다는 거죠. 자, 그러니까 우리 생활만 생각해 보더라도 지금 우리가 물건을 사기 위해서 시장에 가는 게 아니라 쇼핑몰에 접속을 한다는 거예요. 자, 지금 코로나 사태 때 상황을 보면은 언어 표현도 바뀌어야 될 것 같아요. 학교에 다니다가 아니라 학교에 접속하다. 회사에 다니다가 아니라 회사에 접속하다. 자, 프랑스 철학자 미셸 푸코가 이 지동설에 대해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. 자, 이 지동설이라는 것은 단순히 지구가 태양을 중심으로 돌더라라는 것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세계관을 어디까지 확장을 시켜준 거죠? 무한한 우주의 공간까지 확장을 시켰다는 것에 의미가 있다는 겁니다. 자, 그러면은 이동에서 접속의 시대로의 전환도 그만한 의미가 있다고 봐요. 접속을 하니까 뭐 편안해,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생활 공간을 어디까지 확장을 시켜준 거죠? 무한한 디지털 가상의 세계까지 확장을 해줬다라는 점에 있어서 정말 큰 대전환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옛날에는 사람들이 세상을 정복하기 위해서 뭐 알렉산드로스라든지 징기스칸 이런 사람들이 진짜 열심히 돌아다니면서 영토를 정복해가지고 세상을 얻었잖아요. 근데 지금 세상의 지배자들은 다 누구죠? 뭐 예를 들어서 아마존의 제프 베조스, 아니면 알리바바의 마윈이라든지 페이스북의 마크 주커버그, 이런 사람들이 세상의 지배자 아닌가요? 뭐 중국의 인구가 14억인데 페이스북의 사용자는 30억이니까요. 자, 사실 백남준 선생님은 예전에 여기에 대한 예견을 하셨는데요. 알렉산드로스 대왕 그리고 징기스칸의 복권, 이런 작품들이 다 뭐냐면은 앞으로는 사람들이 통신수단을 이용해서 움직이지 않고도 세상을 정복하거나 돌아다닐 수 있을 것이다. 뭐 이런 얘기를 미리 하셨던 거예요. 자, 또 한 가지 대전환은 뭐가 있냐면은 예전에는 우리가 세상을 직접 이동했다면 지금은 세상이 우리한테 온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물건을 사가지고 오는 게 아니라 그냥 물건이 나한테 배달되어 오잖아요. 뭐 지금은 사람이 하고 있습니다만 앞으로 뭐 드론이라든지 뭐 로봇 배달이라든지 아니면 자율주행 자동차가 발달해서 나이키 매장에 내가 가는 게 아니라 나이키 매장이 나한테 올 수도 있어요. 또 VR을 이용하게 되면 세상이 바로 나한테 펼쳐지기도 하잖아요. 자, 그렇다면 이게 천동설에서 지동설로 바뀐 것처럼 세상의 중심이 내가 된 거예요. 내가 바로 태양이 된 겁니다.
자, 그러니까 이러한 모든 것들을 생각해 보자면은 야, 지금 시대 코페르니쿠스적 대전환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든다는 거죠. 자, 물론 이런 얘기들이 뭐 라디오, TV, 인터넷 시절 때부터 계속 있었던 이야기이긴 합니다만 요즘 코로나 사태 그리고 그 이후 상황이라든지 뭐 5G, 클라우드, AI 이런 기술의 발달 덕분에 그 가속도가 계속 붙고 있다는 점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자, 그럼 여기에 맞춰서 기업의 전략이라든지 정부의 할 일들, 그리고 개개인의 가치관과 직업관, 뭐 모든 것들이 바뀔 수밖에 없는 것 같거든요. 여기에 대한 자세한 사례들, 미래생활 디자인을 앞으로 추후 공개하기 위해서 오늘 밑밥을 <laughs> 깔고 있는 겁니다. 이동에서 접속으로의 코페르니쿠스적 전환, 우리들은 언제, 어디에, 누구에게 접속을 하고 싶은지 이런 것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네요.